예, 안녕하십니까. 중구 구민 여러분. 중구 평생학습강 강사 윤성영입니다. 한 주 잘 보내셨나요? 오늘도 역시나 이렇게 앉아서 한번 시작해 봤습니다. 지난번 누워서 코어 운동하는 동작 잘 한번 따라해 보셨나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중둔근이라 해가지고 골반 측면에 붙어있는 근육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 근육을 굉장히 좋아해요. 왜냐하면 외발쓰기 하는 동작, 그리고 앉았다 일어났다 하는 동작, 그리고 걸을 때 굉장히 필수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연세 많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떤 낙상 예방에 대해서 필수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앞에 뭐 앉았다 일어났다 하는 동작, 그리고 외발쓰기 동작, 이걸 참고하신다면 충분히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그래서 중둔근 운동은 그러면 앉아서는 과연 어떻게 강화시켜 줄 수 있을까? 그 동작을 한번 오늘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세 많으신 분들, 어머님들 혹시 계신다면 집에서 이 동작 꼭 한번 해보시라고 이야기를 해주세요. 엉덩이 근육을 내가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르겠다 싶으면 옆에 보조해 주시면서 다리를 들어주시면서 해주시면 도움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은 누워서 중둔근 운동 강화를 어떻게 하는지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중둔근 운동을 이렇게 보여드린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섰을 때 같은 경우에는 다리를 딱 드는 게 있어요. 외발쓰기 동작 할 때 다리를 딱 한 발을 들었잖아요. 근데 올리는 다리보다 딛고 있는 다리에 엉덩이 근육이 굉장히 좀 중요하다고 했어요. 얘가 엉덩이 근육에 대해서 만약 약화되면 골반이 한쪽으로 틀어질 수도 있고 아니면 반대쪽으로 넘어갈 수도 있어요. 그리고 또 균형을 잘 잡게 되는 그 어떤 핵심 근육이 이 중둔근이라는 근육이라는 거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허리가 불편하다 또는 무릎이 불편하다, 아니면 또 더 심하게 같은 경우에는 뭐 발목까지도 영향을 줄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한마디로 골반의 딱 중심에서 고관절의 위치를 해서 골반과 대퇴의 어떤 균형을 유지할 수 있는 이 중둔근이라는 근육은 정말 중요할 것 같아요. 당연히 복횡근, 천연 복대와 같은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근육들에 대해서 제가 강조는 하고 있지만, 우리가 보행을 한다거나 움직일 때 이 중둔근 운동을 꼭 한번 따라해 주시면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옆으로 누울 거예요. 자, 옆으로 누울 거고 팔베개를 딱 이렇게 해볼게요. 자, 팔베개를 한 상태에서 몸통은 아예 딱 수직으로 옆으로 딱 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을 거예요. 그러면서 무릎과 고관절을 다 구부리고 뒤꿈치를 다 붙인 상태에서 마치 옆으로 누웠을 때 후크처럼 이렇게 딱 돼 있다라 해가지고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뒤꿈치는 꼭 붙인 상태에서, 자, 여기서 어떤 동작을 할 거냐라고 한다면 이 두 무릎 사이를 서로 이렇게 벌려줄 거예요. 자, 이거를 우리는 clamshell 운동이라고 하고 있어요. 한마디로 어떤 대합조개 같은 게 있잖아요. 야가 이렇게 쭉 벌어진다 라는 그런 느낌처럼 두 무릎 사이가 이렇게 자 오픈된다 라고 하면서 이렇게 이름을 지었어요. 자, 그런데 이것뿐만 아니라 제가 오늘 두 가지 운동을 알려드릴 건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어떤 중둔근의 전부 쪽이라고 이렇게 할 수 있지만 후부나 이런 쪽도 한번 같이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 동작을 할 때 복근에 대해서 힘도 딱 주고 계셔야 되고요. 내가 이렇게 돌 때 몸통이 이렇게 뒤로 제껴지는 분들이 있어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또 하나가 사람마다 다 다를 수 있어요. 어떤 분들 같은 여기까지만 오더라도 딱 자극이 제대로 되신 분이 있고, 막 끝까지 딱 쪼으셔야지만 딱 제대로 되신 분이 있는데, 이거는 각각의 능력 그리고 또 통증의 유무에 따라서 이 높이는 조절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몸통이 많이 움직일 것 같으면 손을 앞으로 딱 해두셔도 상관없고요. 아니면 또는 내가 몸통이 돌아가는 걸 막기 위해서는 골반에다 손을 올려놓겠다라고 생각하신다면 여기에 올려놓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무릎을 살짝 이렇게 벌려볼게요. 그러면 엉덩이 뒤쪽에 있는 근육이 땅땅하게 들어오는 거 느끼실 거예요. 자, 그 상태에서 내려올 때가 굉장히 중요해요. 진짜 천천히 내려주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드는 것보다 내려오는 것을 진짜 살포시 천천히 한번 내려볼게요. 그러면 여기 있는 근육이 계속 힘을 쓰면서 야가 늘어놓도록 굉장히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시 천천히 내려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좀 더 내려오시고, 내가 열이 다 됐다 해가지고 그냥 툭 내릴 필요는 없어요. 이게 올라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려올 때 어떻게 내가 살포시 내려오냐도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다시 쭉 올라갔어요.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두 개만 더 들어가 볼게요. 다시 쭉 오픈한 상태에서 자, 몸통에 대한 흔들림 최소한으로 만들어주고 엉덩이 쪼아주는 거 느끼신 다음에 천천히 내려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게 중둔근이 이렇게 튼튼하지 않으신 분들은 내려오다가 덜컹덜컹 이렇게 내려오는 경우가 있어요. 한마디로 진짜 이거 조금만 천천히 내려오는 거 연습하시면 충분히 도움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다시 쭉 옳지 쪼았다가 천천히 내려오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엉덩이 힘을 바짝 주고 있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자, 맨 마지막쯤에 한 7번째쯤 이제 이게 엉덩이에 힘이 들어간 거구나. 딱 신호가 들어올 거예요. 만약에 좀 아프다 그러면 몸이 이렇게 돌아갈 수 있어요. 그렇게까지는 하지 마시고 본인이 할 수 있는 몸통을 최대한 움직이지 않는 범위 안에서 내가 잘 유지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 다리를 들었다가 벌렸다가 천천히 내려주는 거. 다 하고 나서는 오른쪽 손으로 엉덩이를 토닥토닥 한번 두드려 줄게요. 제가 항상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항상 프로그램 한번 마치고 나면 이 중둔근 운동 하고 났을 때는 아이고 엉덩이 살 고생 많았디, 고생했디. 자, 이렇게 두드려 주는 것도 한번 잊지 마시고요. 반대로 제가 돌아보겠습니다. 자, 만약에 저는 이제 영상 때문에 이렇게 옆으로 눕지만 만약에 제가 지금 이 동작 했잖아요. 그냥 바로 돌아서 누우셔도 상관없어요. 그렇게 하면 더 쉬울 수가 있습니다. 자, 저는 영상 때문에 지금 몸을 아예 옆으로 돌아서 누웠어요. 자, 그 상태에서 자, 역시나 뒤꿈치 붙여놓고 몸통은 절대로 돌아가지 않도록 만들어 놓고 왼발을 딱 이렇게 벌려볼 거예요. 자, 그 상태에서 천천히 내려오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내려놓고요. 다시 한번 더 쭉 오픈. 자, 그러면 왼쪽 엉덩이에 있는 근육이 딱 땅땅하게 되는 거 느껴진 다음에 천천히 내려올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내려주고요. 자, 두 개만 더 들어가 볼게요. 다시 쭉 엉덩이에 있는 근육, 측면에 있는 근육이 딱딱해지는 거 느껴진 다음에 천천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열둘, 열셋. 더 넘어가도 상관없지만 천천히 내려주는 게 핵심이라는 거. 다시 한번 더. 자, 왼발 무릎을 자, 오른발에서 딱 떨어져 나올 거예요. 뒤꿈치는 최대한 붙이고 있는 상태에서 굳이 누를 필요 없어요. 둘이를 마치 대합조개가 오픈된다라는 느낌처럼 해주시고 엉덩이 있는 근육 초점 주시고 천천히 내려놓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자, 내려놓는 동작은 의자를 이렇게 앉았다가 그 다음에 섰다가 앉았다 하는 그 동작을 할 때처럼 내려올 때는 정말 천천히 해주시는 게 좋아요. 제가 10초를 이야기했지만 한 15초를 걸리시더라도 천천히 내려오셔도 되니까 이거를 딱 10개만 해주시잖아요. 그러면 엉덩이 있는 중둔근이 약간 얼얼한 느낌이 또 될 수 있어요. 이 근육은 한마디로 낙상 예방 아니면 또는 걸어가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왼발은 제가 토닥토닥 하지 못했네요. 하고 났을 때도 아이고 고생 많았다, 엉덩이 두드려준다면 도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 볼게요. 제가 이제 왼쪽으로 누웠어요. 자, 왼쪽으로 누웠었는데 기본 자세는 다 똑같아요. 자, 근데 몸이 또 안 돌아가도록 이렇게 앞에 있는 손을 딱 잡은 상태에서 이 발이 어디로 가냐? 저기 뒤쪽으로 딱 뻗을 거예요. 자, 뒤쪽으로.
이거를 완벽하게 좀 이렇게 알려주기 위해서 때는 발을 이렇게 앞으로 살짝 내민 상태에서 뒤로 보내줘도 상관없어요. 쭉. 이때 허리가 과도하게 꺾일 필요는 절대로 없습니다. 발을 저는 지금 오른발이에요. 오른발이 앞으로 쭉 있다가 대각선 뒤쪽으로 쭉 뻗어주는 거예요. 이 자세는 어디서 많이 봤는데 저하고 그거 있잖아요. 팔로서 제자리 걸어가는 그 동작을 할 때 오른발을 뒤로 쭉 뻗어줬잖아요. 그때 엉덩이 힘, 쓰는 힘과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다시 쭉 내려갈게요. 이때도 중년 이상인 분들에게는 좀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돌아올 때는 최대한 그냥 덜썩 이렇게 내려오는 게 아니라 엉덩이 힘 딱 들어온 거 천천히 돌아올게요. 자, 엉덩이 있는 힘이 얼얼할 정도로 이렇게 힘이 들어갈 수 있어요. 목표는 한 5개에서 10개를 한 세트로 보시고 뒤쪽으로 쭉 뻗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엉덩이 딱 뒤쪽에 있는 힘 들어와요. 그러면 토닥토닥 두드려지면 여기가 더 딱딱해지는 느낌이 있어요. 이 같은 경우에는 다시 돌아올게요. 어떤 중둔근에 대한 후부 섬유, 뒤쪽에 있는 근육을 강화하기 때문에 아까 있는 clamshell 운동과 같이 해주신다면 도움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반대로 들어가 볼게요. 자, 오른쪽으로 제가 누웠어요. 자, 오른쪽으로 누운 상태에서 몸통이 안 들어갈 수 있도록 팔은 앞으로 딱 잡아줄 거고 밑에 있는 발은 편안하게 안정되게 딱 구부려 놓을 거고요. 자, 왼발은 앞으로 간 상태에서 뒤로 쭉 뻗어줄 거예요. 자, 뒤쪽으로 쭉 뻗어줄 때 이 발이 몸통이 돌아간다가 이렇게 하지 마시고 옆면 딱 그대로 바닥과 평행하도록 그대로 유지할 거고 엉덩이 뒤쪽에 있는 근육 땅땅하게 들어오는 거 꼭 느껴졌으면 좋겠어요. 다시 천천히 돌아올게요. 다시 왼발 뒤쪽으로 쭉 뻗기. 그렇지, 맞아요. 다시 천천히 돌아오기. 다시 뒤쪽 쭉 엉덩이, 마치 우리가 이거는 걸어갈 때 앞으로 치고 나간다는 느낌하고도 좀 비슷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다시 천천히 두 개만 더 들어가 볼게요. 다시 왼발 뒤쪽으로 쭉 뻗어주는 거, 매트 집에서 TV 보시면서도 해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다시 한 번 더 뒤쪽으로 쭉 뻗기, 엉덩이 있는 근육 힘을 주면서 돌아올 때 천천히 해주는 거. 이것 또한 역시나 중둔근 운동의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clamshell 운동은 굉장히 좀 많이 알려져 있는 동작이에요. 그래서 혹시나 이거는 좀 약하다 생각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무릎과 무릎 사이에 이렇게 세라밴드 같은 거, 고무줄 같은 거 이어가지고 더 고무줄의 저항을 느끼면서 더 세게 할 수도 있고요. 제가 말했던 2단계 중둔근 운동도 엉덩이 근육에 자극을 많이 시켜줄 수 있기 때문에 한번 5에서 한 10개 정도를 한 세트로 보시고서 한 2에서 3세트 정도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 내가 동작이 안 나오는데 억지로 할 필요 없어요.
몸이 안 흔들리는 거, 그거를 만약에 내가 좀 더 뻗으려고 할 때 몸이 막 흔들릴 것 같다. 그럼 다시 돌아오셔야 돼요. 너무 무리는 하지 마시고요. 엉덩이 있는 근육에 대했을 때 이렇게 중요하다는 얘기는 뭐 계속 이렇게 강조를 제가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있는 엉덩이 중둔근 운동 꼭 강화해 주신다면 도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잘 따라해 보셨나요? 이 운동이 은근히 이렇게 또 이것도 어려워요. 앞전에 코어 운동도 동작이 그리 크진 않았지만 굉장히 좀 힘들었어요. 버티는 동작이었다라고 하시면 이 동작은 굉장히 좀 작은 그런 어떤 근육이지만 제가 강조하는 원심성, 천천히 내려올 때 하는 그 동작을 천천히 하다 보면 이게 우리하다고 좀 느껴질 수 있어요. 그래서 한번 일주일 동안 이 동작 잘 따라해 보시고 누워서 하는 동작뿐만 아니라 서서도 이렇게 외발쓰기 하는 그런 동작을 할 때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박수 치면서 마칠게요.